우리는 무주 덕유산 설경을 보기 위해 이렇게 왔습니다. 여기 슈타에서 완전 껴입고 왔는데 이거 봐, 이거 씨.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처럼 입고 왔는데, 와, 날씨가 오늘 너무 좋네. 그래서 설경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덕유산 곤돌라 타고 올라가면 한 이십 분이면 설천봉 도착하고 거기서 한 이십, 삼십 분 걸어가면 정상이라고 합니다. 주말은 설천봉 곤돌라 타려면 무조건 예약을 해야 되는데 예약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클릭을 많이 하시기를. 설천하우스, 여기서 곤돌라 표를 발급받는 건가?
티켓 환불 기준은 미사용 티켓에 한하여 시작 시간 삼십 분 이내에만 환불이 가능합니다.
여기는 현장에서 발권하는 곳인데 현장 발권은 거의 힘들다고 보면 되고, 저기 온라인 예약했을 때
금일 관광곤도라는 매진되었습니다. 관광곤도라 이용 고객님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여기서 뽑으면 됩니다.
관광곤도라 매표는
아, 스키장 이분은 배가 고파가지고 맛있게 드시네요. 줄이 곤돌라 탑승하는데 줄이 이거 봐, 와, 줄이 엄청 길어서 거의 한 1시간 정도는 줄 서 있다가 탄다니까 이렇게 우리처럼 사와서 줄 서서 이렇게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laughs> 먹어 먹어. 국물 마셔. 어, 어, 들어줘. 아이고, 잘 먹는다. 좋아? 드디어 여기, 여기까지 왔다. 곤돌라가 보인다. 곤돌라 타고 한 이십 분 간다는 것 같은데?
이걸 타고 이십 분이나 간다고?
어, 그런 것 같은데? 올라간다. 오, 내린다. 와, 해발 천오백이십 설천봉. 우와, 우와, 눈 대박. 와, 하나도 안 보인다.
여기서 우리는 향적봉으로 보러 가겠습니다. 이렇게 아이젠을 착용해야지만 올라갈 수 있어. 바닥 봐봐. 와우. 안 가져오신 사람들은 팔각정 여기 요거 여기서 빌릴 수 있습니다. 아, 여긴 딴 세상이다 진짜. 여기 무슨 진짜 미지의 세계 같아. 아, 진짜.
근데 와, 지금 안개가 껴서 이런 건가?
어. 이제 설천봉에 곤돌라 타고 도착하면 여기 향적봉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여기가 진짜 이쁘다는데 아이젠 필수. 여기서 향적봉으로 가는 그 길이 진짜 이쁘답니다. 와, 눈꽃 터널을 지나가고 있어.
와.
아, 와,
대박. 이거 근데 먹고 싶다.
와, 진짜 대박.
빙수 같지 않아? 우유 빙수?
와, 그냥 향적봉으로 가는 그 길 자체가 그냥 황홀할 정도로 너무 이쁘다. 그냥 겨울왕국이네. 이런 길을 가는 것도 되게 진짜 시-, 신비롭다. 어, 다 가는 것 같은데? 야,
아니, 춤추다가 서프라이즈로 프로포즈를 하려고 하는데 장소가 안 보이네요.
내인가 봐.
하, 사람 너무 많다. 아,
와.
컵라면에 김밥. 자기 여기서 우리 쇼츠 하나 찍어보자. 여기서 태어나 볼까?
이렇게?
돌아서 나서.
들어서, 어, 들어서, 그렇지, 들어서.
아, 어지러워.
어, 그렇게. 알겠지?
어, 어, 어.
이거는 알겠지?
안 들어도 알겠어.
어?
안 들어도 알겠어.
그래?
아, 근데 박자 때문에 해야 되나?
어? 따따따따. 그거 그거 없어, 그거. 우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인사, 이렇게 해서 인사. 어, 이렇게 하는 거야. 네, 준비하고. 저기,
이 옷을 입은 채로?
덮을까?
그냥 하지 뭐, 이렇게. 위치 여기 괜찮아?
어? 어. 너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인사하는 거야? 어, 어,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알지? 시작. 자, 자, 하고, 또 하고, 이렇게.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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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나랑 결혼해주세요.
이게 뭐야! 이게 뭔데?
이거
아, 뭐야!
이게 일부러 데려왔다.
아, 뭐야? 아, 뭐야, 반지 쏟았어?
나 이 눈꽃 장식에서 프로포즈를 하고 싶어.
반지 쏟았어.
이 눈꽃 장식에서 프로포즈를 하고 싶어. 눈꽃 장식.
아, 뭐야. 이거는 그때 사줘야지.
그리고 그리고 누가
네. 어, 이건 또 뭐야?
우리는 이제 매달 이렇게 살자고 일월에는 이렇게 살고
아, 뭐야.
이월에는 이월이 신혼여행 거지. 이월에는 우리 이렇게 살고.
뭐야. 어, 예쁘다.
어, 그래서 우리 십이 개월을 이렇게 살자 이렇게 해서 내가 여기다가
어, 대박. 예쁘다. 이거 언제 했어? 예쁘다, 사진. 날짜 이거, 이거랑 맞는 거야?
여기 이거 찍나?
대박.
아니, 여기 달에 하나씩 골라가지고.
아, 진짜?
상관은 상관없구나.
아, 뭐야.
와, 하산하는 곤돌라 줄. 한 시간 이상 기다려야겠다 이거.
와.
나의 프로포즈는 성공이었나요? <laughs>
이백 퍼센트 성공. 고마워.
내가 쓴 편지들을 읽고 있네.
음.
차가 이쪽에 있어서. 안 돼. 어디 저으로 내려가야 되니까 넌 다시 올라가는 일이니? 아유, 이거를?